수박 수영장. 무더운 여름날 한 시골집 마당의 마루에서 아이와 엄마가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엄마, 나 수박 먹고 싶어. 아이가 수박이 먹고 싶다며 칭얼대네요.
수박? 집에 수박 없는데?
없다고? 히. 덥고 갈증이 나던 아이는 선풍기를 쐬며 마루에 누워 있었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마을 한복판에 커다란 수박이 쿵 하고 떨어졌어요. 바닥에 떨어진 수박은 이내 쩍 하고 반으로 갈라졌어요.
아니, 수박이 엄청 크구먼. 일단 마을 사람들에게 알려야겠구먼. 에, 에, 지금 마을에 집채만한 수박이 떨어졌는데 아무도 다친 사람은 없으니 놀라지는 마시고들 일단 이게 뭔지 같이 알아봐야 쓰겄으니까 다들 들판으로 나와보세요.
방송을 듣고 우르르 몰려나와 수박을 구경하는 사람들 사이로 이장님이 사다리를 들고 나오시네요.
그래, 일단 올라가서 이게 뭔지나 보고 오자.
이장님이 사다리를 타고 수박 위로 올라가시네요. 수박 위로 올라가신 이장님은 수박 안에 물이 한가득 고여있는 걸 보고 생각에 잠기셨어요.
음, 이게 왜 떨어졌지? 이걸 웃자지? 옳거니, 그럼 되겠구나. 아, 주민 여러분, 아까 들판에 떨어졌던 큰 수박 있죠? 그게 수박물이 시원해서 제가 수영장으로 개장하는 아이디어를 한번 내봤는데 어떤지 다들 한번 구경하러 와보세요.
우와, 수영장이래. 수박 수영장.
방송을 듣고 신난 마을 아이들이 또 우르르 몰려나와 수박 수영장으로 향하고 있어요. 수박에 발을 담그니까 시원해요. 밟으면 밟을수록 수박 색깔이 더욱 진해지네요. 수박 수영장이에요. 다들 뭐하고 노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튜브를 타고 있는 아이도 있네요.
수박씨로 저글링을 하고 있는 아이도 보여요.
저것 봐. <laughs> 수박 던진다.
야, 수박이나 받아라. 헤헤헤.
하지 마.
아이들이 다양한 놀이로 수박 수영장을 즐기고 있네요. 야호, 신난다. 철수는 다이빙도 하네요. 한참 무더워질 점심시간쯤 되니 구름장수 아저씨가 나타나시네요. 구름장수 아저씨는 먹구름과 흰구름을 파시는데 구름이라 가벼워서 줄에 매달아 풍선처럼 동동 떠다니게 하셨어요. 사람들이 너도나도 구름장수 아저씨의 구름을 사러 줄을 섰어요. 인기가 아주 많네요. 수박 수영장에서 신나게 놀던 사람들에게 그늘이 생겼어요. 시원한 구름이 땡볕에 지친 사람들의 더위를 조금이나마 식혀주네요. 신나게 놀고 있는 철수의 모습도 보이네요.
철수야, 철수야, 엄마 왔다. 수박 먹어.
에? 엄마잖아?
철수야, 왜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지 말고 엄마가 수박 샀으니까 수박이나 먹자.
방금 전까지 수박 수영장을 그리워하던 철수는 어디 간 걸까요? 엄마가 사오신 수박을 보더니 금방 뛸 듯이 기뻐하네요. 우와, 수박! 오예! 엄마, 엄마, 있잖아. 나 아까 수박 수영장 꿈꿨다?
어? 수박 수영장?
응, 응. 하늘에서 이따만한 수박이 떨어졌는데 이장님이 그걸 수영장으로 만드셨어. 그래서 애들이랑 다 같이 신나게 놀았지.